모르죠? 모를 거야. 보여줘야지. 섹시하잖아. 운동 안 해본 여자분들 중에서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저는 태평양 같은 어깨를 가진 남자를 좋아해요. 아령 좀 들면 생기는 그런 어깨? 덤벨 조금 들면 그건 그냥 어깨지. 근데 태평양은 아주 넓다는 거. 흔히 말하는 섹시한 부위는 근육이 예쁘게 붙어있는 부위를 말합니다. 아니 이게 초콜릿이야 복근이야? 어맛, 어깨가 태평양인 줄? 허벅지 봐. 말이야 사람이야? 어차피 이런 소리 들으려면 운동해야 해. 그래서 그 외의 부분을 볼 겁니다. 진짜 섹시한 부위. 첫 번째, 셔츠나 니트를 입었을 때 살짝 보이는 쇄골. 쇄골은 몸통과 어깨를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없어서는 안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건 바로 섹시함. 남자분들은 쇄골이 좀 굵어요. 나랑은 다르게 생겼다고. 카메라에 잡힐까요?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나랑은 좀 달라. 그 보면은 뭔가 그 굵은 쇄골을 보면 막 설레. 그러니까 보여줘야지. 나는 셔츠를 입을 때 단추를 끝까지 다 잠근다는 분들 계신다면 손, 손 들어주세요. 자, 그 손으로 첫 번째 단추 풀러 갑니다. 섹시하게. 근데 저는 쇄골이 안 보여요. 못 찾겠어요. 하신다면 그건 못 찾는 게 아니라 없는 거야. 일단 살을 빼서 쇄골부터 찾자. 두 번째는 이 팔뚝과 손 이렇게 세트입니다. 이건 뭐 무조건 설렘 포인트죠. 특별하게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다들 기본적으로 팔이 좀 섹시한 편이더라고. 물론 운동까지 더하면 진짜 미치는 거야. 만약에 모든 남성분들이 팔 운동을 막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가 쫙쫙 갈라지고 엄청 섹시해. 그러면 버스 타면 정신이 없을걸? 운동 팔들이 이렇게 막. 그리고 손. 손이 왜 야한지 모르죠? 모를 거야. 여자들은 보통 손이 이렇게 생겼어요. 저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근데 남자분들은 이것보다 뭔가 더 크고 뭔가 잡고 싶은 손이야. 그래서 남자 손은 핸드크림만 잘 발라줘도 예쁜 것 같아. 근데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게 새끼손톱만 엄청 기르는 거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 간혹 악기 연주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씩 기르는 분들은 봤어도 새끼손톱 막 길게 기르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 이유가 꽤 다양했지. 뭐 코 파려고, 귀 파려고, 그냥 다 길러보고 싶은데 다 기르면 이상하니까 귀여운 새끼손가락만? 그러지 말자. 예쁜 손 망친다니까. 세 번째는 어깨. 어깨 같은 경우는 자켓으로 어느 정도는 좀 커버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꼭 언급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어깨 운동이 진짜 힘들잖아요. 이게 기본 프레임이, 그러니까 기본 뼈대가 좀 예쁜 분들은 괜찮은데, 넓은 분들은 괜찮은데 어깨가 좁은 경우는 운동을 진짜 많이 해야 티가 나니까. shoulder press machine 땡기고 덤벨 들고 프론트 사이드 정말 중량 치고 다 해야 요만큼 생기잖아. 그리고 방심하면 아이스크림처럼 샥 녹는 거. 근데 다행히도 옷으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좀 흐물흐물한 옷들 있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바닥에 놓으면 훌렁 되는 옷들, 마치 비닐봉지처럼 뭉쳐지는 그런 옷들 말고 각이 딱 잡힌 예쁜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켓 사이즈 제발 약간 여유 있게 입읍시다. 사이즈 작은 자켓 억지로 입으면서 저는 원래 자켓 입을 때 단추를 잠그지 않아요 이러지 마시고 사이즈 여유 있게 해서 예쁘게 입읍시다. 어른의 섹시함을 보여주죠. 똑같은 말이긴 한데 어른 아니죠. 우리는 어른. 근데 사실 남녀가 같이 노력해야죠. 남자들도 섹시한 여자 좋아합니다. 나올 때 신나게 나오고 들어갈 때 신나게 들어가는 여자 좋잖아. 같이 땀 흘리고 같이 섹시한 연애 합시다. 연애의 꿀팁들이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걸 보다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 I'm